영어 같다. 한 여자아이가 초원에서 귀엽게 뛰어놉니다. 하지만 엄청 큰 아귀. 얘 뭐야? 담배 피는 오리, 왕관 쓴 개구리 등 현실감 없는 캐릭터가 가득했죠. 서로 물잔을 부딪히니 보드카.
건배!
어느새 꿈인 걸 깨닫게 됩니다. 자명종을 고쳐 오빠를 깨우는 여자아이. 하지만 귀찮은 듯 핸드폰을 들고 거실로 사라져버립니다. 오빠를 놀래키기 위해 괴물 만화를 보고 탈을 만들기 시작하죠. 소파 뒤에 숨어서 놀래키니 깜짝 놀라서 멀리 달아나는 오빠. 같이 놀자. 진짜 괴물한테 쫓기듯 두려움으로 도망치는데 오빠의 눈에는 여동생이 진짜 괴물로 보였습니다. 뭐야? 검을 뽑아 괴물을 직접 물리치려고 하지만 <laughs> 한순간에 제압당하는 남자아이.
어? 어?
야, 겁나 열심히 했는데 그렇게 한 번 치우면 어떡하냐. 날렵하게 다리 밑으로 도망가서 한눈판 괴물에게서 도망칩니다. 이젠 반대로 괴물을 잡기 위해 덫을 깔아놓았죠. 드디어 잡은 괴물. 아니, 탈이 벗겨진 여동생으로 돌아왔습니다.
현실로 돌아왔다.
공원으로 돌아온 둘.
Schleuniki?
강가의 거대한 오리와 트롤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옆엔 나체로 하늘을 날아다니는 기괴한 요정까지.
이상한 성적 취향을 가진 새끼들이 왜 이렇게 많지 요즘?
이젠 다들 제정신이 아닌 것처럼 느껴지죠. 오리를 가지고 오라고 명령하는 트롤. 공원을 샅샅이 뒤져 오리 장난감을 얻었습니다. 오리 장난감을 다 모아오자
아, 게임을 이해를 못하겠네, 시암.
오리가 바로 남매를 납치해가죠. 트롤의 발을 오리의 깃털로 간지럽혀 오리에게서 떼어내고 오리의 발에서 날뛴 덕분에 벗어날 수 있었습니다. 작은 돛단배를 타고 집으로 돌아가려는 남매.
Prokti hui. Shutsi arungilani, kuchileiki. Hoilekun.
하지만 남매의 호기심을 멈춘 섬 위의 보물상자 하나.
Ooh.
오빠가 직접 나서서 상자를 열려고 하지만 섬인 줄 알았던 물고기가 위로 올라와 그를 한 입에 잡아먹습니다. 깜짝 놀라 바다로 뛰어드는데 뱃속에서 한 할아버지와 함께 유유자적하며 멀쩡해 보였습니다.
아, 저기서 세월을 낳고 계시네.
물고기 입안으로 물건을 넘겨 성대를 간지럽히죠.
Eh.
재채기로 오빠를 무사히 구출하는 데 성공한 동생.
퇴근하세요.
남매는 그 뒤로 집을 가기 위해 엄청난 여정을 해냈습니다.
와, 노래도 좋고 너무 좋다.
하지만 아직도 먼 집으로 가는 여정. 이젠 바다로 가기에는 힘들어 보였죠.
Ooh. Ha.
집까지 너무 먼데?
한 발명가 부부를 만나게 된 남매. 그들이 재료만 모아오면 하늘을 날 수 있게 해준다고 약속하죠.
아니네.
오빠가 온 사막을 돌아 물건들을 구해와서 용같이 생긴 비행기를 만들었습니다. 용과 같이 하늘을 나는 남매.
오, 뭐야. 미꾸라지들?
Tuktikala baluna kachuina kapola karuki pokileina.
하지만 얼마 안가 또 둘이 싸우더니 그 모습을 보고 하늘이 크게 노하였습니다.
어? 어? 집 좀 가자, 애들아. <laughs> 집 좀.
결국 추락하고만 비행기.
아유, 씨발. 집을 못 가네.
맨 처음 봤던 트롤이 그들의 집으로 돌아갈 수 있게 하는 왕관을 손에 넣고 말았죠. 엄청난 두통을 이겨내고 일어선 남자아이. 하지만 주변에 여동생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 전에 봤던 트롤과 비슷한 모습의 트롤 삼형제가 그를 보살피고 있었죠.
Oranu baluna.
그들 중간에 망원경으로 주변을 탐색하니 멀리 갇혀있는 여동생이 보입니다.
에?
그리고 그 밑엔 여유롭게 목욕하는 악당 트롤이 보였죠. 삼엄한 경비에 엄숙한 분위기. 그냥 넘어갈 순 없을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트롤 삼형제와 머리를 감싸고 아이디어를 내보는데
Abaruna Kaijuni. Ah. Patunga koleti ponsa monsa bilbulerim karokti punta karon garaben bongarengan harondoninam.
뭐 이탈리아어인가?
그 아이디어대로 준비해서 닭과 함께 아래로 내려가 보았지만
Rakuta petera zonga.
비밀작전이야?
허무하게 붙잡혀버리고 말았죠. 다 묶여있고 아무것도 못하게 된 남자아이와 트롤들. 그들을 위해 닭이 직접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아, 이게 뭐야? 저런 기능이 있어?
닭 하나, 인간 넷 안 부럽다고. 이게 돼?
어, 됐다.
혼자서 문까지 열며 그들을 구해주죠.
고고.
덕분에 위층까지 편안하게 움직일 수 있었죠.
Persona poicha.
드디어 남매가 다시 만나게 됐습니다. 트롤들 덕분에 왕관까지 다시 돌려받으며 집으로 가는 길까지 안전히 돌아가는데 드디어 도착한 최종 목적지. 집 가자, 집 좀 가자. 뒤쫓아온 나쁜 트롤이 방해를 하고 말죠. 아, 다 같이 가서 다행이다, 그래도. 결국 트롤과 남매는 이상해진 차원 안에서 갇히게 됩니다. 맨 처음 여동생의 꿈처럼 물잔을 구해 잔을 다같이 부딪히니 겨우 집으로 돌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들의 여정은 꿈인지 진짜인지 모르겠지만
Bosayunala.
남매의 즐거운 비밀스러운 추억이 하나 생겼습니다. Grandpa. 오, 살아났다. 닭이 최고지.